이렇게 평준화하다 보니까 우리가 배팅하는 입장에서는 경마가 진짜 어려워졌다. 정말 현장에서 운이 많이 따라야 되는구나 생각도 많이 듭니다. 경마 그랜드마스터의 박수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마가 이제 좀 평준화되는 느낌입니다. 마필들도 그렇고 기수들도 그렇고, 그나마 좀 발전되어 있는 부분은 조교사들 부분, 잘했던 분들하고 못했던 분들이 조금 약간 부분이 된다는 거, 이것뿐이고요. 일단 마필들을 보면은 서울경마장에 외산마가 178두 정도가 있습니다. 또 국산마가 1300두가 있는데 총 따지면 1480두 정도가 있거든요. 이제 원래 경마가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1600두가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신마들이 이제 좀 들어오고 기존에 있는 마필들 중에 이제 왜 나가야 되는데 계속 조금 침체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전 같았으면 벌써 마필들 수가 1600두가 넘어가 버리면 1등급에 올라가 있어 이렇게 마필들이 정체되어 있으면 뭐 관리비도 안 나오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상관없 보면 그냥 승마장으로 많이 갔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없어요. 계속적으로 정체되어 있어요. 이 이유는 또 하나 따져보면 레이팅 제도가 시행되고 나서부터, 레이팅을 시행하고 나서부터는 점수를 계속 깎아주니까 뛸 수 있는 기회가 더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딱 조교 맞고 컨디션 올라오고 입상하면서 배당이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 부산에 같은 경우도 외산마가 한 70두가 있고 국산마가 980두 정도가 있습니다. 부산의 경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김철호 기수하고 조인권 기수가 부산에서 올라왔고, 유현명 기수가 골절 당하면서 당분간 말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마필들의 기수들이 많이 타요. 근데 여기에 완전히 또 경쟁이 좀 치열해졌습니다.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도 갑자기 경쟁이 좀 치열해졌던 부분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원인은 조인권 기수하고 김철호 기수가 올라오는 바람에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왜 그러냐면 문세영기수, 김용근 기수, 안토니오 기수 이런 기수들은 딱 고정 레벨에 딱 정해져 있는 거야. 근데 그 밑에 있는 랭킹 한 7위부터 한 15위에 있는 기수들이 김철호 기수하고 조인권 기수가 오는 바람에 어? 내가 이들한테 뒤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딱 출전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러다 보면 서울이 이제 치열해졌어요. 그 반면 박태종 기수가 이제 2200승을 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잖아요. 말도 아닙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뭐 한 주 만에 그냥 끝내버리고 아니면 바로 끝내버리고 이랬을 텐데 시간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길어졌어요. 능력 마필들을 못 탔던 부분도 있었지만 워낙에 또 경쟁이 또 치열했고요. 문세영 기수도 올해 들어서 조금 성적이 조금 떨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1등을 할 수 있는 마필들도 못하면서 계속 2등을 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 예전 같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문세영 기수도 워낙 많이 다치고 워낙 허리 쪽이 안 좋다 보니까 물리치료도 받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다 소화해야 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4월달이 5주 경마입니다. 5주. 이렇기 때문에 출전 주수가 조금 줄어들 수가 있어요. 왜? 5주 동안 출전해야 되기 때문에 말들이 이제 정상적인 주기에서 출전하면서 한 주 더 delay 될 수도 있고 한 주 빠르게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말들을 보면은 지금까지 보면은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애가 1등마야. 예전 같았으면 여기에 붙여서 이 인기마에 딱 붙여서 한 방을 때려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없어진 거야. 기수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문세영 기수가 이렇게 허리 쪽이 안 좋아지고 박태종 기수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믿지 못했던 김용근 기수가 확실히 말을 잘 타는 모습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금 랭킹 1위잖아요, 김용근 기수가. 이 판도가 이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에 이혁 기수, 유승환 기수, 최근 용병들도 뭐 빅토아로 다비드 기수도 말 타는 모습이 예전 같지 않고, 그나마 안토니오 기수만 조금 타는 모습이고, 여기 이제 아예 시스템 자체가 바뀌어버립니다. 이렇게 평준화하다 보니까 우리가 배팅하는 입장에서는 경마가 진짜 어려워졌다. 정말 현장에서 운이 많이 따라야 되는구나 생각도 많이 듭니다. 분석도 중요하고 마필의 상태도 중요합니다. 근데 최근 뭐 트랙 라이더들의 말들을 조교하는 모습을 보더라도 그렇게 막 신경 써서 조교하는 모습 자체가 안 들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1등, 2등 뭐 이렇게 하면은 보너스가 지급되었거든요. 근데 지금 1, 4분기에 그 보너스가 지급되지 않았어요. 지금 2, 4분기에는 보너스가 지급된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아직 확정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트랙 라이더도 마찬가지로 기수들이 월요일날 출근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조교하는 양이 또 많이 늘어졌어. 근데 이 거기에 보너스도 안 줘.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트랙 라이더가 요즘 조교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게 너무 정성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입장에서는 그들은 정성을 들여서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런 정성 자체가 좀 덜 들어가 있다고 판단되는 부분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거의 뭐 평준화되어 버리는 겁니다. 기수들도 마찬가지, 마필도 마찬가지, 트랙 라이더도 마찬가지. 여기에 뭐 조교사들만 뭐 좋은 마필들 산 마방만 꽝꽝 이렇게 그냥 박종건 조교사만 그냥 상금 엄청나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송문길 조교사도 좀 가져가고, 그 나머지는 거의 다 평준화 돼버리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경마가 완전 춘추전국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렇게 갈 겁니다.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또 접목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데이터를 접목하냐가 중요해요. 각자의 시스템에 맞게 자기에 맞게 프로필을 짜가지고 내가 이런 시스템을 가겠다는 걸 꾸준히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예상가를 하고 나서 최근 들어서 가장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이 부분 잘 극복하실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방송, 콘텐츠 방송을 찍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경마 계속적으로 좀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또 원래 봄이 되면은 경마가 좀 더 쉬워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 버리는 거예요. 원래 봄 경마가 가장 쉽고 겨울 경마가 가장 어렵고 이게 되는데 최근 경마가 더 어려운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근 경마 조심하시고요. 또 마사에서도 말도 안 되는 거 하지 않습니까? 체중계가 잘못돼가지고 업체에서 잘못했다고 부산 1경주, 2경주, 3경주 체중 완전히 개판으로 만들었잖아요. 발주대 문 안 열렸잖아요. 제대로 된 지금 시스템 자체가 없습니다. 데이터 경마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시스템 자체가 안 돼버리면 경마를 제대로 접하지 못하잖아요. 당분간 경마 조심하시고 또 소액으로 즐길 수 있는 경마 하시기 바랍니다.